새벽 이슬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때로 새벽 이슬이 있으면 논길을 가면 좀 귀찮아요. 옷도 젖고 신발도 젖고 너무 흔하고, 그리고 비가 자주 오는 나라라서 꼭 새벽 이슬이 없어도 농사 잘 짓고 열매 잘 거두고 이렇게 합니다. 중동 저 지역은 그렇지 않아요. 메마른 지역이에요. 그런데 새벽에 파란 잎사귀에 이슬이 맺혀요. 그 모양이 얼마나 햇빛을 받으면 아름다운지 아세요? 보석같이 빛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보석같이 빛나는. 제가 언제 미국에 갔을 때에 미국에 눈이 왔어요. 나무들이 있는데 나무에 그냥 엄청난 꽃이 함박편같이 나무를 다 덮고 있었어요. 아침 일어나니까 햇빛이 쫙 비치는데 그게 녹아내리는데 물방울이 나무에 나뭇가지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 있는데요. 여러분, 그 정말 못 본 사람은 몰라요. 얼마나 빛나가 아름다운지. 보석 같아요. 보석이 나무에 주렁주렁주렁주렁 달려있는 것 같아요. 새벽 이슬도 비슷해요. 그래서 새벽 이슬 같다 하는 첫째 의미는 참 아름답다. 아멘. 참 아름답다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 보실 때 참 아름다운 청년의 시기인 줄 믿습니다. 한 나라의 청년이 무너지면 그 나라는 무너집니다. 교회에 청년이 없으면 다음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청년은 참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슬이 아름답게 빛을 보이다가 이제 쭈르륵 내려와요. 내려와서 뿌리를 적십니다.
비가 많이 오지 않는 나라에, 건조한 나라에 이게 새벽 이슬이 없으면 나무가 살아나지를 못해요. 자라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새벽 이슬이 아름답게만 한 것이 아니고 내려와서 뿌리를 적시고 나무가 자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고, 새벽 이슬은 생명을 가져다 주는 것이 새벽 이슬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하고 생명을 가져다 주는 청년 같다. 이래. 청년. 여기에 나오는 청년은 군대입니다. 군대, 군사입니다. 무슨 군사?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군대. 여러분, 군인은 할아버지가 나가지 않습니다. 할머니도 나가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도 나가지 않습니다. 청년이 군대를 갑니다. 전쟁에 이기려면은 건강한 청년이 많아야 이깁니다. 영적 싸움에 이기고 세계를 살리고 복음화하기 위해서는 새벽 이슬 같은 하나님의 군대가 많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새벽 이슬 같은 하나님의 군대다. 하나님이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기뻐하시고 얼마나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지, 청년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기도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 소중합니다. 제가 이게 사역을 해보면은 어린이들은 철이 없어요. 한참을 가르쳐야 됩니다. 오랫동안. 금방 일꾼을 쓸 수가 없고, 연세가 많은 어른들은 잘 받아들이고 변화되는데 더딜 뿐만 아니고 금방 활동하고는 액션에 쓸 수가 없어요. 제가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청년들하고 성경 공부하면서 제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는 후회가 많아요. 후회가. 아, 내가 빨리 얘들하고 성경 공부했어야 되는데, 그냥 상담하고 설교하고 뭐 이렇게만 했지, 가까이서 성경 공부를 이렇게 좀 이렇게 쭉 해보면, 아, 이들이 성경 공부를 해야 될 아이들이구나. 제가 청소년하고도 성경 공부 하잖아요. 좀 어려요. 하나님이 그냥 일꾼으로 쓰기에는 좀 부족해요. 그런데 청년들은 다 알아들어요. 다 이해해요. 그리고 그것이 맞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실로 확인되면 변화를 해요. 하나님의 군대로 준비가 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아, 내가 빨리 청년들하고 성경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그것도 제가 하자 하자 한 게 청년들 몇 사람이 성경 공부를 해달라고 요청해서 하고 하게 된 거거든요. 제가 우리 청년들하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마음에 은혜 받고 놀라는 건 믿음이 좋아요. 그냥 제가 설교만 하고 상담만 하고 멀리서만 볼 때는 항상 question, 이 궁금한 것이 쟤들이 얼마나 믿을까. 제가 청년회를 하게 된 것도 어떻게든 이 청년들에게 좀 복음을 바르게 전해줘야 되겠다. 이 시대가 어떤가를 바르게 전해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소원 가지고 했는데, 그리고 이제 몇 년 흘러가서 이렇게 보니까 이 청년들이 어른보다 못지않아요. 믿음이 좋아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응답을 고백을 하고, 내가 어떤지 믿음이 흔들리지 않겠다, 이런 청년들이, 물론 성경 공부하러 온 청년만 그런지는 난 몰라요. 그런데 뭐 꼭 그렇게 했어요. 사정상 못 온 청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야, 실제적으로 믿음은 어른보다 낫지 않은가 하는 생각으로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놀랍고 성경 공부를 잘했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청년들이 있다고 칭찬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야, 하나님이 참 기뻐하겠구나. 그런데 오늘 본문에 새벽 이슬 같은 청년, 이게 3절에 나와요. 어떤 사람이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나 1절, 2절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1절에 뭐라 하냐면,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시편 110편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예언에 대해서 아주 유명한 성경이고요. 신약 성경에 많이 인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성령 충만해서 천년 후에 오실 그리스도를 어떻게 표현했느냐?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여호와께서 내 주가 누구요? 그리스도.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요? 그리스도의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원수들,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니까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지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셨다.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오른편에 앉아 있 뭐요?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하나님은, 예수님은 승천하사 하나님이 우편에 뭐? 앉아 계시다가 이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말은 무슨 뜻이 되지요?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이것을 믿는 청년들이 새벽이슬 같은 청년들입니다. 저 세상에 춤 잘 추고 노래 잘하고 외모적으로 이쁘고 공부 잘하고 뭐 그걸 우리가 욕할 필요도 없고 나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그런 청년들이 사람들에게는 인기가 있는지 몰라도 새벽이슬 같은 청년들이 아닙니다. 젊다고 새벽이슬 같은 청년이 아닙니다. 아마 여기에 연세가 조금 계신 분들은 우리 청년들이 찬양하는 그 모습 보면서 이렇게 느낄 겁니다. 아, 이쁘다, 잘생겼다, 멋지다, 아유 젊으니까 다 이쁘네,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야, 이쁘죠, 하나님 앞에도. 그런데 새벽이슬 같은 청년은 육신적으로 아름답다, 멋지다, 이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고 이 땅에 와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 주가 되시고 하나님 우편에서 앉아 계시면서 사탄의 나라가 무너질 때에 계시다가 이 땅에 다시 재림할 주님을 믿는 청년들이 새벽이슬 같은 청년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온누리교회 청년들이 새벽이슬 같은 청년들이 하나님 볼 때도 너무너무 소중하고 온누리 교회에서도 너무너무 소중하고 귀하고 한국교회에서도 너무너무 소중하고 귀하고 대한민국 세계에서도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청년들이 새벽이슬 같은 청년들이. 할렐루야. 청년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 다스리소서. 권능에 치리하는 권세를 보내리니 주는 누구? 그리스도는 다윗이 예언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주시는 시온에서부터는 주의 권능의 규를 보내시니 주는 원수들 중에 다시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여 주옵소서. 아멘. 3절에 보니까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 능력의 나라가 임할 때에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이 땅에 사탄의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나니라 그랬잖아요. 둘째는 뭐예요? 주님 재림하실 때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옷, 이런 옷이 하나님 볼 때 거룩한 옷, 어떤 옷이에요? 로마서에 보니까 예수로 옷 입으라 그랬어요. 로마서 13장 11절 14절 말씀에 보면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거룩한 옷, 빛의 갑옷은 어떤 옷? 그리스도로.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런 청년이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다. 아멘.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절제하며 세상의 어둠의 자식들같이 부패와 타락하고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사는 청년들이 하나님 볼 때 새벽 이슬 같은 청년, 너무너무 아름답고 소중하고 생명 같은 청년들. 요한계시록 19장 8절 말씀에 보니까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그랬어요. 거룩한 옷. 우리 청년들이 이 땅을 살아가기에 쉽지 않습니다. 청년의 시기에 눈만 뜨고 나가면 유혹할 일이 너무너무 많고 문화도 너무 많고 요즘은 뭐 영화, 유튜브, 컴퓨터 어느 것 들어가면은 너무너무 많은데 그런 가운데도 예수 믿는 믿음을 지키고 예배에 나오고 헌신 예배 드리는 청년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하냐고. 어떤 면에서는 저희 나이 될 때 청년들보다 지금 청년들이 훨씬 더 신앙생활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노는 일이 너무 많아. 편리하게 돼 있어. 재밌는 일이 많아. 우리 청년들은 별로 노는 일이 없었어요. 컴퓨터 그런 것도 잘 안 하고 없고, 유튜브가 어디 있습니까? 기껏해야 뭐 문화생활을 하면 영화 정도, 뭐 연극 그거는 돈 있고 세련된 사람 가는 거지 아무나 가는 것도 아니고, 연극은 희귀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우리 청년들은 눈만 열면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하고 싶은 거 유혹되는 게 얼마나 많겠느냐. 우리가 사랑하고 기도해 줘야 됩니다. 관심 기울여 주셔야 됩니다. 아멘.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예수 믿고 신앙을 고백하고 옳은 행실로 거룩한 옷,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주 앞에 헌신하는 사람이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다. 헌신함. 오늘도 이 찬양하는 모든 팀들은 다 청년입니다. 어른 예배 때도 하고 개중에는 또 교사로 또 청년의 안에서 헌신하며 아까도 얘기했지만 셀 목자로 임원으로 다 열심히 책임지고 찬양 인도하는 사람도 토요일 나와서 찬양 준비해서 주일 예배드리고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주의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합니다. 주님 볼 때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라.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아름답고 하나님 볼 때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아멘. 네. 청년들이 저 뭐 믿음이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믿음이 있어요. 정말 제가 가끔 성경 공부하다는 그래요. 너네들은 내가 청년 때보다 믿음이 좋다. 나는 청년 때 그렇게 가르쳐 주는 사람도 없고 그렇게 믿지도 못했고, 그런데 내가 보니까 너희들이 믿음이 분명하다. 아주 확실한 믿음 있는 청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보람이 있구나. 복음을 전한 보람이 있구나 이 생각하는데, 앞으로 우리 청년들 지나가면 이렇게 부르세요. 어이 새벽 이슬 이렇게 불러요. <laughs> 이슬 이슬. 아침 이슬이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새벽 이슬, 새벽 이슬 좀 지나면 아침 이슬이 돼요. <laughs> 정말 다윗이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군대를 새벽 이슬이라고 칭한 건 정말 성령의 충만해서 시적 감각이 뛰어난다 생각해요. 제가 볼 때도 우리 청년들이 새벽 이슬 같고 어느 시대든지 청년이 역사를 바꿔 갔습니다. 예수님도 청년이고 예수님의 제자도 청년이고 사도들도 청년이고 일꾼들 청년이고 세계의 역사가 청년을 통해서 변화되어 갔습니다. 청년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아직 어른이 안 돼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니올시다. 역사는 청년이 바꿔갔습니다. 세계의 복음화도 청년이 했습니다. 물론 그들이 나이 자꾸 이제 들었겠지만 그들이 예수님도 제자를 부를 때 청소년을 부른 게 아닙니다. 청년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청년을 파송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략입니다. 우리 청년들은 더 큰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온누리교회 청년으로서 대한민국 믿음의 사람 청년으로서 이 시대에 살리는 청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마음에 그냥 편안하고 잘 살고 그냥 부자로 살고 이것만 소원하는 청년이 아니라 정말 내가 살아가야 될 의미를 발견하는 청년이 돼. 내가 왜 태어났고 왜 살아, 어제도 성경은 그랬어요. 내가 왜 살아가야 될 목적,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청년들 돼. 그 사람이 가난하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든 멸시하든 관계없다. 그 길을 가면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나중에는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하게 될 거다. 아멘. 많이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새벽 이슬 같은 우리 청년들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또 많이 청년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군대가 더 크게 되어 이 나라 민족과 세계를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